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 옆에 있든 없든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중년이 되면서부터 각자가 선택한 인생의 갈림길을 걷느라 급격하게 친했던 친구들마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지요. 그러니 노년은 말할 것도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 들수록 자식에게 마음을 기대고 살고 싶은 마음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자식들과 함께 사는 노인분들도 잘 없지만 같이 산다고 그 외로움이 사라질까요? 오히려 더 외로움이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옆에 사람이 있는데 내 마음을 다 이해받지 못한다면 더욱 외롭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혼자 사는 게 더 자유롭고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이 있다면 괴롭고 혼자 있으면 외롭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외로움을 선택하겠다고 답하시는 분들이 요즘에는 더 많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 외로움에서 벗어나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요? 젊은 시절에도 외로움은 있겠지만 나이 들수록 느끼는 외로움은 두려움으로까지 다가오고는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노년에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나이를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도 혼자서 잘 지내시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나이를 잘 의식하지 않고 지낸다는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듯 내가 지금 몇 살이든 상관없이 딱히 내 나이에 맞춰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한다는 틀에서 벗어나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면 나이를 별로 의식하지 않고 지낼 수 있습니다. 나이를 의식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 내 자신보다 남의 눈을 더 의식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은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특권처럼 생각하신다면 세상이 짜놓은 사회적인 통념에 따르게 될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 그것은 마치 물을 가득 머금은 스펀지가 더 이상은 물을 머금을 수 없는 것처럼 내 안에 가득 찬 고정관념을 쏟아내고 내 자신에 대한 스스로의 인식을 잊어버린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언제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며 누군가 나에게 새로운 제안을 해왔을 때 포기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흔쾌히 수락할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요?
두 번째, 나의 미래와 재산을 남에게 맡기지 마세요. 누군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자유를 갈망하는 본능을 갖고 태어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말합니다. 인간에게 자유를 빼앗고 자유에 대한 갈망을 극도로 느끼게 하면 그 중에 몇 사람은 천재가 나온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숲속을 거닐다 길을 잃어버린다면 처음에는 절망하는 마음이 클 것입니다. 길을 잃었기에 숲을 마음대로 벗어날 자유를 잃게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 숲을 벗어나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게 됩니다. 그렇게 애를 쓰는 과정에서 그동안 몰랐던 전혀 새로운 숲길을 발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새로운 길을 독창성이라고 하며 그 독창성이 독보적인 것이라면 그 사람을 일컬어 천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간의 본능인 자유에 대한 갈망이라는 관점에서 인생살이의 천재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적어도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놓지 말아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나의 삶과 재산에 대한 통제력이 아닐까요? 세상 사람 중 그 누구도 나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배우자나 자식일지라도 말입니다. 오로지 나는 나 자신만이 삶의 마지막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머리로는 다 이해하더라도 나이를 먹을수록 몸도 마음도 약해지면서 그 틈을 비집고 나의 시간과 재산을 탐내면서 나를 책임져 주겠다는 말에 희망을 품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경우에라도 이것만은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남에게 시간과 재산을 전부 맡겼을 때 내가 기대할 수 있는 건 상대의 자비뿐이라면 상대가 마음먹기에 따라 언제든 나의 소중한 자유가 제한될 수 있다는 조건에서는 여러분의 시간과 재산을 절대 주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은퇴까지 하게 되면 규칙적으로 벌던 벌이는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 살아온 인생 동안 모아놓은 재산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혼자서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만큼의 재산은 꼭 가지고 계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라고 할지라도 절대 자신의 재산을 전부 내어주고 이제부터는 기대서 살겠다고 마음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재산의 규모는 각자가 원하는 삶의 방향이나 가치관, 삶의 방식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자신이 설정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변 사람들과 적당히 거리를 두세요. 우리가 젊은 시절에는 삶의 방향은 늘 위로 밖으로 향해 있었다면 이제부터는 그 삶의 방향을 바꾸어 아래로, 안으로 향해야 합니다. 노년이 되면 세상에 대한 경험이 쌓이게 되는데 경험이란 벽돌처럼 쌓는 대로 높아지기보다 모래와 자갈이 쌓여 굳어진 지층처럼 다져지고 다져져서 단단하고 깊어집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부분에서만큼은 저차원에서 고차원으로 올라가는 내면의 여행을 하기에 이보다 더 적합한 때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맺은 인연들 중 나의 내면의 평화를 깨는 몇몇 인연들로 인해 이 뜻깊고 더없이 귀한 여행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노후를 맞이하신 분들이라면 많은 인연들 중에서도 특히 자녀 관계에서의 거리두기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녀란 여전히 풀지 못한 무엇보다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지는 특별한 존재이죠. 그러나 내 자녀가 이제는 성인이 되었다면 아무리 경험을 들려주고 좋은 삶의 방향들을 알려주고 싶더라도 한 발짝 물러서서 거리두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가끔 만나는 귀한 손님쯤으로 여긴다면 어떨까요? 또한 가깝게 지내는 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친하니까 이 정도쯤은 하는 순간 오히려 너무 가깝기 때문에 서로가 가진 가시에 찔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거리가 너무 멀다면 우리의 인생에 찬바람이 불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멀지도 너무 가깝지도 않은 거리에서 여러분의 인생이 남이 품은 가시에 찔리지도 너무 추워서 온몸이 오그라들지도 않도록 자신만의 거리 기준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가깝다고 너무 허물없이 속 얘기를 다 털어놓고 지내지 마시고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관계라면 조금은 먼 관계라도 너무 매정하게 딱 끊어내지 않는 것. 그것이 여태껏 살아온 연륜에서 오는 인생의 기술이지 싶습니다. 네 번째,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마세요. 외로움이란 혼자 있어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이해받지 못하기 때문에 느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모든 사람들과 다 잘 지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와 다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서로가 다른 존재임을 인정하고 서로가 맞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인정합니다. 만약에 인생을 살아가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또한 나를 무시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사람을 만난다면 처음부터 내 말을 들을 생각이 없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런 인연과는 굳이 애써서 잘 지내려 하지 마시고 조용히 침묵하는 가운데 흘려보내시는 편이 좋습니다. 물론 그 침묵의 시간이 마냥 좋을 수야 없겠죠. 때로는 무시를 당해도 변변찮은 대꾸 하나 못하는 내가 바보처럼 느껴질 수 있고 그래서 무리해서 센 척도 한번 해보지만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뒤돌아보면 으레 그런 인연들은 긁어 부스럼이었던 적이 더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선 그런 인연은 되도록 빨리 피하시는 것이 좋으며 그때 그때 마음에서 올라오는 불쾌한 감정들은 웬만하면 상대에게 표출하지 마시고 흐르는 시간에 태워서 그저 흘려보내보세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이 올라오고 답답하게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부정적인 감정에 집중하기보다 기분 좋아지는 생각이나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그 무엇들을 하시면서 분위기를 전환해 보는 건 어떠신가요? 우리의 기분이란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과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배울 때 처음에는 핸들과 악셀과 브레이크를 의식하면서 조작하지만 운전이 차츰 익숙해지고 습관이 되면 의식하지 않아도 능숙하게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힘들어도 계속해서 부정적인 감정에서 빠져나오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감정보다 긍정적인 감정을 더 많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그때 침묵했던 것이 더 좋았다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이해받아야겠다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자연스럽게 타인의 기대에 내가 맞춰야겠다는 생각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인정을 바라지 않고 모든 사람들은 제각기 다름을 인정하기 때문에 타인의 눈을 덜 의식하게 됩니다. 비로소 그때 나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무엇을 행했을 때 만족스러운지 스스로에게 온전히 관심을 집중해 보세요. 내 감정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인지, 내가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면 왜 그런 것인지, 그럴 때 어떻게 하면 기분이 다시 좋아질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시고 그 길을 찾아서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일을 해보세요. 그래도 가끔씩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사랑해주길 바라는 갈증이 문득 문득 올라와 내 마음의 평온함을 깨트린다면 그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는 나와 비슷한 결의 사람들만 다 만나기도 벅찬데 굳이 방향도 다른 사람들과 얽혀서 좋을 게 뭐가 있나, 이렇게 말입니다. 다섯 번째, 취미생활과 배움의 끈을 놓지 마세요. 요즘 인터넷을 보면 100세 시대를 맞아 혼자서도 재미있게 사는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많이 보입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분들의 글을 가져와 봤습니다. 내년에 65을 바라보는 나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피아노를 1년 배우게 된 것을 계기로 체르니까지 입문했어요. 반려묘까지 키우니 친구가 없어도 별로 외롭지가 않네요. 거기에 유튜브로 영어 강의까지 들으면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게 흘러가는데 살면서 어느 때보다 요즘 너무 행복해요.
저는 지금 딱 칠순인데 생각해보면 30살 이후로 친구를 새로 사귄 적도 없고 옛날 친구들을 만난 적도 거의 없어요. 가끔 동창회에 오라고 해서 나가보면 딱 세 부류로 나눌 수 있겠더라고요. 자랑하러 나온 놈, 아쉬운 소리하러 나온 놈, 그냥 한 잔 마시러 나온 놈. 본인이 능력이 있고 확고한 취미까지 있다면 친구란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인간관계 갈등 중 10중 8구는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 생기니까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친구는 자연스레 줄어들고 몸은 노화가 시작되며 살아오면서 받은 많은 스트레스와 타인에게 받은 상처들에 밀려 스스로 삶에서 적당하게 포기할 건 포기하면서 활동 반경조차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 노년이 될수록 즐겁게 할 수 있는 취미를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혼자 할 수 있는 것이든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는 것이든 무엇이라도 좋습니다. 함께 즐기는 취미라면 외로운 노년의 소통 창구가 될 수도 있으니 더없이 좋겠죠. 한 세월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열심히 일만 하느라, 열심히 자식들 길러내느라 딱히 즐길 만한 취미를 만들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부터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감이 밀려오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이제 자식 농사는 다 지었으니 매주 수요일을 자기만을 위한 날로 정하고 그날만큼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자신이 오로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좋아하는 음식을 드시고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며 충분히 즐긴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매일은 아닐지라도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나만의 날로 정해보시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나는 아직 어떤 취미를 가져야 할지 모르겠다거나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고자 하신다면 가까운 지역 문화센터나 도서관, 노인복지관 등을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노년기가 되면 좋은 시절은 지나가고 불행한 시간만이 남았을 거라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체력이 예전처럼 좋지 않은 것, 쾌락을 즐기지 못할 것이라는 것, 살아온 세월보다 죽음이 더 가까웠다는 것을 자각하기 때문일까요? 이런 다양한 말들은 한편으로 맞는 말이지만 저는 이것만으로 우리가 살아갈 노년을 단정짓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종종 제 주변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인생이란 무엇인지 삶이란 어떤 것인지 저절로 알게 되는 것인 줄 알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환갑이 넘고 일흔, 여든이 지나도록 삶이 어떤 것인지 대체 알 길이 없다고. 그런데 나이 들수록 더 모르겠다고.
게다가 한치 앞도 모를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세상살이가 참 당혹스럽기까지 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래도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삶에 있어서 무엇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를 구별할 수 있게 되었고 옳고 그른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조금씩 자라서 삶의 한켠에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이라 하십니다. 젊은 날 그토록 소중하다고 여기면서 살아왔던 것들이 언제부터인가 그 자리에서 밀려나고 조금 덜 소중하게 여겼던 소소한 것들이 소중한 것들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 진정 우리네 삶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된 시점이 바로 늙음아, 바로 나이가 들면서부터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나이 들면서 몸과 함께 마음까지 나약해져 내가 이 나이에 새삼 새롭게 배우는 것이 무슨 필요가 있을까? 어디 써먹을 데도 없는데 배워서 뭐하나? 새로 도전한다고 누가 알아주나? 내 낡은 삶의 경험들이 이렇게 빠르게 바뀌어만 가는 시대에 무슨 도움이라도 되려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쓸모 있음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니는 것일 필요는 없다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그저 각자가 서 있는 자리에서 각자가 살아온 삶의 방식들을 보여주고 들려주는 것만으로도 내 뒤를 이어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식들이나 현재의 젊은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고 길 잃은 숲속에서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나의 쓸모는 그리 거창한 것이 아니더라도 그것만으로 나의 쓸모는 충분히 다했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힘들고 지친 마음에 한 줄기 따뜻한 희망의 빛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니어 톡톡과 함께 해주셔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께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